독한
님들의
기쁘다.
왜 이렇게 내려갔어? 올라가야지. 나 원래 나 진짜
저는 사실 생각해보면 노후 하면은 사실 생각하기를 아들을 효자로 키워야 하나?
그거를 우리 애가 나를 해줄 거라는 생각을 아예 버리고요. 걔한테 쓰는 돈을 쓰지 마세요. 우리 아들은 벌써 뭐 제가 카톡 10번 보내도 답이 없어요. 효자는 절대 안 나와요.
네, 독한님들의 기쁘다 흠. 오늘은 메리츠자산운용의 존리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근데 앞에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노후 대비가 정말 중요한 거는 알겠는데 사실 지금 초저금리 시대인데 물가는 오르고 그리고 또 월급은 또 안 오르고 상당히 노후 대비 어려워지고 있는데요. 그럼 저같이 아이 키우는 부모들은 앞으로 어떻게 노후 대비를 해야 할까요?
과거에 봤을 때 한 번도 노후 준비가 쉬운 적은 없었어요. 근데 왜 갑자기 노후 준비에 대해서 중요성이 된 이유는 세상이 변한 거예요. 사람들의 라이프가 변했죠. 첫 번째로는 오래 살아요. 그러니까 은퇴하고서 그 생활이 길지가 않았거든요. 근데 또 하나는 자녀를 많이 안 낳잖아요. 옛날엔 자녀들이 다 부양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라이프가 변한 거, 세상이 변했기 때문에 우리도 같이 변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옛날에는 은행에만 돈을 넣어도 이자율이 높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 내가 돈을 축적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지금은 돈이 옛날보다 훨씬 더 중요한 시대가 왔죠. 정말로 생존이에요, 노후 준비는. 그래서 모든 내 자원을 가장 열심히 일을 시켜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은행에 돈 넣는 게 아니고 일을 시키려면 주식에 투자해야 되는 거죠.
노후란 단어를 많이 쓰게 되는데 사실 제가 생각해보니까 노후란 말을 쓰게 된 계기가 약간 저희가 이제 결혼할 때 되면은 나 상대편의 부모님이 노후 준비는 되셨어? 라는 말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우리는 약간 부모님이 노후 준비가 되어 있냐 안 돼 있냐만 생각했지 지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의 노후는 난 지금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는 것 같고 그렇죠. 그래서 아, 진짜 중요한 건 나의 노후를 준비해야 되는 거구나.
그럼 저는 노후라고 하면 저는 개인연금하고 국민연금 정도밖에 안 하고 있는데 그걸로는 부족한 건가요?
절대 안 되죠.
더 뭐 어떤
아니 근데 좋은 제도가 있어요. 연금저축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굉장히 좋은 제도예요. 1년에 1,800만 원까지 한 사람당. 그거를 투자했을 경우에 세금 혜택을 주죠.
그거 IRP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예 그것도 다 포함되죠. 예. 근데 거기에 예를 들어서 내가 직장에 다닐 때 그런 세금 환급도 해줘요. 400만 원까지는.
그러니까 그거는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
연금저축이요.
예, 연금저축. 근데 연금저축이 연금저축 보험이 있고 연금저축 펀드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안타깝게도 연금저축 보험이 대부분이니까.
맞아요. 저
아, 네, 맞아요.
<laughs>
연금저축 보험 있는데.
네.
예, 근데 내가 이 다음에 저기 다 이거 끝나면 내가 상담해 드릴게요.
보험사에서.
연금저축 펀드로 하고 그 세제 혜택은 400만 원 정도.
400만 원을 환급을 해줘요. 내가 월급이 있을 경우에.
네.
디테일한
예.
그러니까 400만 원인데 1,800만 원은 뭔지 전 처음
상담을 받고.
400만 원은 내가 환급을 받고요.
듣는데. 네.
1,800만 원은 뭐냐면 이자도 있고 뭐 돈이 부를 거 아니에요. 거기에 세금을 안 때리고 55세까지 계속 돈이 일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55세가 돼서 받아도 세율이 너무 낮아요. 4% 5%밖에 안 해요. 그래서 국민연금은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회사 다니면 퇴직연금 있잖아요.
네네.
그걸 주식형으로 바꿔야 되죠. 내가 은퇴할 기간이 많으면.
네네.
세 번째로는 아까 연금펀드.
연금펀드.
그 세 개가 다 있어야 되는데 한국 사람 중에서 세 개 다 있는 사람 몇 프로인지 아세요?
네. 없습니다. 거의. 네.
3%예요.
아, 100명 중 3명이네요, 그러면.
예, 그러니까 심각한 거죠. 근데 이거 굉장히 좋은 제도예요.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죠.
네네.
세금 혜택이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저는 사실 생각해보면 노후 하면은 사실 생각하기를 아들을 효자로 키워야 하나? 그러니까 네, 시청자분들 아들을 효자로 키우는 것보다 연금저축 기억하십시오. 네.
그리고 애들은 배신해요.
아, 네. 아들은 배신할 것이니까 믿지 마라.
네, 절대로.
네. 교훈입니다. 네. 전국에 계신 시청자분들.
나 아들 있는데.
아, 네.
아들은
하나밖에 없는데.
아들 맘이신데.
200%.
200%.
아, 네. 효자로 키우는 것보다 연금저축.
효자는 절대 안 나와요.
네.
그거를 우리 애가 나를 해줄 거라는 생각을 아예 버리고요.
네네.
걔한테 쓰는 돈을 쓰지 마세요.
네. 소개를 안 했는데요. 저희 솜사탕님은 딸 하나 두신 맘이고, 네. 아들맘, 전 다 있어요. 네.
난 아들만 둘이기 때문에.
아, 정말요? 네네.
우리 아들은 벌써 뭐 제가 카톡 10번 보내도 답이 없어요.
애는 제가 제일 많이 낳았네요. 아, 네. 존리 대표님, 아드님, 카톡 확인 좀 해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 재테크, 아니, 뭐야.
네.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얘기 들으면 예금은 사실 제일 위험한 자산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경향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저는 사실 그 예적금을 많이 하는 편이고 항상 그게 저는 습관이 됐기 때문에 항상 그 예적금이 안전하다, 약간 안전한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었는데 사실 인식이 주식이 위험하다는 뭐 공격적인 투자 이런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금융에 대한 인식이 부족한 거죠. 자본주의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이자율이 1.5% 준다. 그럼 은행은 그 1.5% 나한테 주고 그걸 뭐 하죠? 대출해 주죠.
네.
5%에 대출해 주죠. 어씨, 나한테 1.5%밖에 안 주고 은행은 왜 5% 빌려주잖아요.
네, 빌려주는 거는, 그렇죠.
억울하지 않아요?
네.
은행 주식 사는 게 낫죠.
네, 그렇네요.
은행은 내한테 5% 빌려줘서 돈을 버는데 기업은 5%에 빌려가서 10% 벌잖아요.
더 주네요. 네.
그럼 나 기업 사는 게 낫죠.
그래서 주식을 사는 거예요. 굉장히 간단하죠?
사실 제가 예저것만,
근데 간단한데 보는 눈이 없어. 기업 보는 눈.
아니에요. 이제 그 다음, 이제 그 다음, 그러면 알았죠.
그럼 나중에, 네네.
주식에 투자해야 되는 이유를 알았죠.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컨셉을 알아야 되죠. 아, 여기서 주식을 하는 거구나. 거기까지 동의를 해야 돼요. 근데 문제는 주식은 매일 왔다 갔다 움직이죠. 그러니까 그게 나한테 너무 불안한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무슨 얘기가 들어가냐? 원금 보장이 되라는 이상한 괴물의 단어가 나타나요. 예를 들어서 내가 10,000원 주고 산 주식이 20년 기다리면 만약에 10만 원 된다고 생각하면 지금 5천 원 되는 게 좋은 거 아니에요?
어.
한 주 살 걸 두 주 살 수 있잖아요.
네. 네네. 지금은, 현재의 가치가, 네.
사람들 거꾸로 생각하죠.
떨어졌다. 막 이러면서.
왜냐면 너무너무 가까운 것만 보니까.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주식 사서 20% 오르면 막 자기 천재처럼 얘기하잖아요.
네네.
그러고 나서 20% 떨어지면 손절매해요.
음.
그건 주식이 아니라 그건 도박장이지.
그렇죠.
도박.
그러니까 우리나라 교육이 어렸을 때부터 금융교육하면 무슨 큰 돼지저금통을 하나 갖다 주면서 아이한테 너 사탕 사 먹을 돈을 여기에 저금해라 라고 하면 사실 그 돼지저금통도 사실 묵혀놓는 돈이잖아요.
최악의 교육이죠.
네. 아.
대표님께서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은 주식을 사라, 이제 이거가 주된 얘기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주식을 사서 언제 팔아야 할지 약간 그 팔아야 하는 주식의 그 시간의 법칙 같은 게 있을까요?
내가 이 회사를 소유를 하면 이 회사가 잘 돈을 벌겠지 하는 것 때문에 사는 거잖아요. 그럼 많은 공부를 해야죠. 이 회사의 영업 보고서도 읽어보고, 아, 이 회사가 그동안 돈을 잘 벌었는지 아니면 돈을 못 벌었는지 인터넷에서 나와요. 회사가 잘 되면 전혀 팔 이유가 없죠. 20년이고 30년이고 가져가죠. 근데 팔 이유가 생길 때가 있어요. 핸드폰도 옛날에 노키아 같은 그런 조직이 좋았지만 스마트폰이 나오면서 다 죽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게 세상이 변해서 그런 어쩔 수 없이 이 회사는 좋게 될 것 같지가 않다. 그때 파는 거죠.
그럼 시대의 흐름을 되게 잘 파악을 해야
잘 봐야 돼.
근데 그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된다는.
뭐 내가 뭐 당장 일어나는 일이 아니거든요.
네네. 아, 뭐 TV가 없어진다?
예, 그렇죠.
아니면 뭐 핸드폰이 뭐.
그렇죠. 나는 처음에 그 SK텔레콤 전신 코리아 모바일 텔레콤이라는 회사를 샀어요. 그때 전혀 없던 비즈니스 모델이잖아요. 사람들이 길거리 다니면서 전화하는 시대가 오고 이게 너무너무 빨리 자라고 있는 거예요. 이 회사 갖고 있으면 20년 동안 엄청나게 커질 거라는 건 예측 가능하죠? 그러면 우리 아이들한테 이거 사줘야 되겠다. 마찬가지죠. 지금 있는 기업들, 구글, 넷플릭스, 마이크로소프트 옛날에 없던 회사들이에요.
네네.
근데 그런 회사들을 우리가 아이들한테 사줬다 그러면 그 아이들은 엄청나게 부자, 더군다나 그 과외비로 사줬다 그러면 끔찍하게 부자가 될 수 있는.
네. 과외비 할 거, 뭐 삼성전자 주식을 사던지.
당연하죠. 삼성전자를 내가 그 한 3만 원에 샀거든, 2만 원. 근데 뭐 200만 원 됐잖아요.
네네.
그럼요.
100배의 수익률.
근데 배당 받은 것까지 다 따지면 그걸 재투자했다고 치면 100배가 아니라 200배.
네. 아, 네, 그렇죠. 자꾸 투자하고, 네.
예, 삼성화재도 제가 보니까 400배 벌었더라고요.
네.
제가 그 공부를 영국에서 했었는데 제가 이제 네, 그 중에 한 명 친한 동생이 남동생이 있는데 그때 그 남자애가 라면을 먹으면서 자기가 그러니까 생활비를 이제 한국에서 보내주잖아요.
영국이요? 네네.
부모님이나 뭐 할머니나 뭐 용돈 써라 하고 주신 거를 그때 삼성전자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자기는 라면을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의 이제 부모님도 다 금융권에 계신 분이라서 지금 생각하면 아, 걔가 많이 빨랐구나 약간 이런 생각, 저는 그런 생각을 전혀 못했는데.
현명한.
제가 많이 쓰는 그 우화, 이솝 우화라는 거 있잖아요. 그게 황금알을 낳는 거위잖아요.
네.
그래서 사람들한테 제가 얘기하는 거는 거위를 길러라.
아, 배를 가리지 말고. 네.
꽤 오랜 기간 열심히 공부하면서 주식 펀드에 투자했지만 수익률은 바닥.
아까 얘기했잖아요. 주식 투자하는 이유는, 유일한 이유는 뭐냐? 노후 준비예요. 한국은 너무나 잘못된 게 재산의 80%가 부동산에 있는 거예요. 부동산이 폭락하면 어떡할 거예요? 그리고 부동산의 결정적인 단점은 일을 안 하는 돈이죠.